동네 사람들 장터뉴스요 이슈?
장타뉴스요! 없슈! 자, 그러면 첫 번째 이슈 박씨가 전해줘요.
최근 소식인데 충청남도가 우리 고장의 지명을 새롭게 정비했다는 거 아니요. 그러니까 제일 회 이천이십오 년 충청남도 지명위원회를 열고 총 삼백육십이 건의 우리 지역의 지명을 제정 또는 변경했다고 하네.
이게 도통 무슨 소린지 나는 모르겠네.
설명해 줄 테니까 잘 들어봐요. 주모도 우리 지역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오메 여기가 어디요? 이름이 뭐였더라? 이름이 있나 없나? 이런 곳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지. 이따마다.
그래요. 그렇게 이름이 없는 곳들, 즉 행정고시에 빠졌던 지명들이나 또 일본식 지명들이 있어. 아유, 그런 거 보면 또 야마돌지. <laughs> 우리 나와 말인데. 아니 어쨌든 간에 <laughs> 그런 곳을 아름다운 우리말 지명으로 바꿨다, 이 말 아니요.
아, 그래서 어떻게 바꿨다는 얘기야?
음, 예를 들어서 청양군에 가면 까치내가 있어.
응.
음, 어인디 요걸 이제 까치내 아이로 바꿨고, 또 서구는 돌모루로 이렇게 바꾼겨.
아유, 그런 것들이 꽤 많을 텐데.
아, 그러니까 삼백육십이 건을 바꿨다는 거 아니요.
이
어, 어, 가장 많이 새 지명을 받은 곳이 청양군이고, 또 금산군, 부여군도 화림저수지, 덕매산, 산사골 이런 새로운 지명들을 갖게 됐다네.
이름만 바꿔서 될 일이 아닌데 앞으로 할 일이 많겠네.
그리고 앞으로가 중요하지. 앞으로 새롭게 제정된 지명들은 국토교통부의 고시를 거쳐서 국토정보맵, 또 카카오맵, 네이버 지도 등 주요 지도 서비스에도 반영될 예정인데, 우선 우리도 잘 정착할 수 있도록 많이 불러줘야 되지 않겠어? 음.
아유, 잘된 일이네. 사람처럼 지역도 고유의 이름이 필요한데 이왕이면 조상의 삶과 지혜가 담긴 우리말 지명이 좋지.
음. 어. 그럼 좋지.
<laughs> 잘했어.
잘했군.
잘 쉬고.
아이씨구, 지 맞아.
좋다.
그래, 다음 소식은 주모가 전해줘.
우리 동네 안전 우리가 지킨다.
아, 이거, 이건 또 뭔 소리요? 그 자율방범대 얘기인가? 응.
들어봐요. 충청남도 자치경찰위원회가 제사 기 청년 서포터즈를 모집한다는 소식이에요.
오!
청년과 함께 자치치안 프로젝트에 나섰다 이거 아니에요?
오메, 그런 게 있었구먼. 누구나 참여가 가능한가? 나도 할 수 있어?
<laughs> 찬찬히 좀 들어볼까요?
음?
서포터즈는 충남 지역 또는 충남 소재 대학 재학생 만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 청년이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며,
아, 일단 여기서 안 되네. 나는 또 삼십구 세 미만이 아니니까 청년이 아니네. 그리고, 응.
그리고 오 인 이상 이십 인 이하의 단체로 신청을 해야 된다네요.
그래요. 됐어. 그러면 어떤 활동들이 있는겨?
서포터즈가 되면 자치경찰제 관련 캠페인, 대학생 심야 순찰, 범죄 예방, 교통안전 홍보, 치안의제 제안 등등등등 해서 다양한 현장활동에 참여를 하게 된다는 거지.
응. 오. 어. 오. 아이고. 활동들도 다양한데 그럼 또 뭐가 좀 있나 모르겠네.
아유, 있지. 일단 우리 동네 내 손으로 지키는 소중한 경험이고, 위촉장의 우수활동 표창, 경찰관서 견학, 일삼육오 자원봉사 시간 인정, 순찰용 장비 지급 등등 알찬 지원이 줄줄이 따라와요.
음? 어. 어허. 어? 야, 어떻게 신청한디야?
충남자치경찰위원회 누리집에서 신청서를 다운받아서 작성한 후에 이메일로 제출하면 끝!
어? 어? 오.
모집은 오월 삼십일 금요일까지예요.
우리 동네의 안전을 내 손으로 직접 지키니까 참 좋은 경험이 되겠네.
이 소식도 좋아하세요?
아이고, 좋네. 얼씨구 지마자.
잘씨구 좋다.
주모 다음 주에도 이슈?
어, 이슈.
이슈.